자, 오후에 산책 나이트. 아이고, 차가 어떻게 댕기는가. 아, 이 벚꽃만 만.
음지가 어디겠어? 음지가 어디겠어?
자, 이거 뭐, 벚꽃 대단하네.
따스한 내 품속이 당신의 바람막이요.
바람 살날 없던 세월
나 하나 믿고 산 당신,
그늘진 얼굴 거친 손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해요.
여보 여보 예쁜 내 여보
자, 오늘 뭐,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벚꽃 터널이 아주 멋지다.
힘겨운 뒷바라지 처음도 끝도 없었지.
아, 뭐,
차갑고 서럽고
어, 차가 그냥 엄청나네.
힘겨운 당신,
뭔 날 돌아왔대요, 뭔. 음.
되지 않은 당신 고집에
눈물도 많이 흘렸지.
용서 못할 큰 실수도
자, 뭔, 뭐,
가정 위에 참고 산 당신,
야, 차가 엄청나네.
여보 여보 멋진 내 여보
야, 겁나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보 여보 예쁜 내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차가 엄청나네. 하하이고. 좋다. 화이팅. 아이고, 거창하다.
남자들은
아, 아이고, 저 차가 어떻게 생기는지. 댕기도 못하겠어, 저는. 차가 겁나게 댕기. 좋다.
양지가 어디겠소, 음지가 어디겠소.
따스한 내 품속이
이게 어떤 취미들 자기가 좋아하면 자기가 시간 내서
당신의 바람막이요.
사랑할 날 없던 세월
나 하나 믿고 산 당신,
그늘진 얼굴 거친 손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해요.
여보 여보 예쁜 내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힘겨운 뒷바라지 처음도 끝도 없었지.
좋다. 아이고, 뭔 차가 저렇게 많이 댕기냐.
차갑고 얼음도 묵묵히 견뎌온 당신,
좋다.
되지 않는 당신 고집에
눈물도 많이 흘렸지.
용서 못할 큰 실수도
가정 위에 참고 산 당신,
여보 여보 멋진 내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야, 대단하네.
여보 여보 예쁜 내 여보
어, 참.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오늘도 오후에 산책 나이트 또 이렇게 돌아봅니다.
아직 가버린 것 아니겠지. 아직 있는 것은 아니겠지. 알 수 없는 미소 던져두고
아이고,
세월 저 너머로 떠난 그대 잠시 헤어진 거 아니겠지. 잠시 멀어진 거 아니겠지.
좋다.
보고 싶어하는 이 고통을 아마 참아내기 힘들 거야. 지금 이대로 아무 약속 없이 끝이 난다면 이별의 아픔을 나 혼자 감당하기 어려워. 제발 돌아와 예전 그대로 우리 사랑해. 지금 이대로 아무 약속 없이 끝이 난다면 이별의 아픔을 나 혼자 감당하기 어려워. 제발 돌아와 예전 그대로 우리 사랑해. 아주 가버린 건 아니겠지. 아주 잊은 것이 아니겠지. 알 수 없는 미소 던져주고
자, 오늘도 이리저리 그냥 해지고 댕겨보네.
세월 저 너머로 떠난 그대
해찰, 해찰.
세월 저 너머로 떠난 그대.
아이고, 대단하네, 대단해.
Come on, baby, yeah. Let it show. Let's get it funky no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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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대보다 내가 힙해. 다른 애들보다 좀 더 핫해. 평범하지 않아 힙해. 보인다고 함부로 말 못해. 얼굴도 섹시하니 성격도 쿨하잖니. 말 시켜놓고 바람 이상하다는 말 언니보다 이건 맞네. 얼굴로는 어디든 알아주니 춤을 추러 가도 낫네.
좋다.
매력에 빠져드는 한 번 보면 못 헤어나와 내 고양이 눈매. 오늘도 나만 자꾸 쳐다보잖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원래 쫓는 걸 따라오는 남자가 다 태어났을 때부터 나 원래 이렇게 예뻐. 귀찮은 남자들 다. 하루 이틀 일이면 차라리 나 말도 않겠어. 귀찮아 죽겠어.
저 지구 좋다.
선물 막 들이대는데 관심도 없는데 남자들 제발 나 좀 그냥 놔둬.
이 세상에 네가 제일 예뻐. 내 사랑을 제발 받아줘.
아무리 애를 써도 지금 난 혼자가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원래 좀 예뻐.
좋다.
따라오는 남자가
만세 삼창이네. 어허.
태어났을 때부터 난 원래 이렇게 예뻐. 귀찮은 남자들 다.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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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Come on now. Yeah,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baby. You know you're not alive. Take it to the groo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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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ake it to the groove. You know I feel right. Take it to the groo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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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머리부터 발끝까지.
원래 이렇게 예뻐. 귀찮은 남자들 다.
자, 여기는 만경강입니다. 화이팅!
너를 만나 사랑했다 행복했었다.
아따, 물이 출렁출렁하네.
떠나게 수
저 건네도 그냥 벚꽃이 그냥 줄지었어.
잃어버린 세월에 내 이름 생각난다면
좋다.
오빠는 잘 있단다.
좋다. 화이팅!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좋다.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다오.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얼씨구 좋다. 오늘도 그냥 이리저리 피대고 댕기네. 세차라고 댕기네. 헤헤. 아이고, 얘 놈의 차가 어떻게 많이 댕기는가. 뭔 벚꽃을 보러 왔는지.
너를 만나
왜 너무 도로는 좁은 데다가 차가 그냥.
행복했었다.
아이고,
날 두고 떠나갈 수 있나. 잃어버린 세월에 내 이름 생각난다면
아이고, 차 좀 봐. 저 얼마나 댕기나. 참나.
오빠는 잘 있단다.
차가 엄청 댕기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실패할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자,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다오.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지킬 수 없었던 약속.
야, 물이 그냥 출렁출렁 아주 좋다. 물이 그냥 출렁출렁 아주 좋네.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좋네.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자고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야, 사방간도 꽃이네, 꽃.
너를 만나 사랑했다, 행복했었다. 날 두고 떠나간 소리는
사방간데 그냥 벚꽃이.
잃어버린 세월에 내 이름 생각난다면 오빠는 잘 있단다.
좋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자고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너를 만나 사랑했다, 행복했었다.
좋다. 화이팅.
날 두고 떠나갈 수 있나. 잃어버린 세월에 내 이름 생각난다면 오빠는 잘 있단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자, 벚꽃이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다오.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아이고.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다오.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마치겠습니다.